이제 표 한 번의 내용 가지고 하시는 건데요. 문제 이 번에 삼 번 사십이 쪽이 되겠고요. 사십, 사십이 쪽이 문제 이 번에 삼 번 보면은 표 삼 번에서 어, 주민등록번호의 왼쪽에서 팔 번째 문자가 일 또는 십이면 남, 이 또는 사이면 여를 성별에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choose하고 미드 함수를 이렇게 사용하라 되어 있고, 그죠? 자, 일단, 어, 주민등록번호의 왼쪽에서 팔 번째 문자라는 거는 무엇을 의미하는 거죠? 그 주민번호에서 팔 번째 문자, 하이픈 포함해서 성별을 의미하는 거죠. 즉 이천 년대 태어나신 분까지 포함해가지고, 어, 이제 일 번하고 삼 번이면 남자가 되는 거죠. 여덟 번째 숫자가. 그리고 이 또는 사이면은 여자가 되는 거죠. 이천 년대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성별을 의미하는 숫자가 삼 번, 사 번이죠. 그죠? 일단 일 번, 이 번은 천구백 년대 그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 어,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내용을 보니까, 어, 여기 이제 이천 년대 태어나신 분들과, 어, 이천 년대 전에 태어나신 분들이 섞여 있죠. 그래서 주민등록번호에 하이픈 뒤에 있는 그 숫자, 즉 여덟 번째 숫자로서 나올, 나올 수 있는 숫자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되겠죠. 그죠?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그러니까 즉 미드를 이용해서, 미드 함수를 이용해서 주민등록번호로부터 이제 팔 번째 문자를 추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추출한 숫자를 갖다 뭘로 삼는 거죠? choose 함수에 찾는 번호로 삼는 거죠. 그래서 디십칠 셀에다가는 choose 함수 선언하시고, choose 함수를 선언하시고, 그죠? 그래서 choose 함수 마법사에 들어가시는 거죠. choose 함수 마법사에 들어가셔서 choose 함수 마법사에서 일단 index number 자리에다 뭘 집어넣어줘요? 미드 함수가 들어가면 미드 함수의 인수로서 이제, 어, 이제 주민등록번호가 들어가겠죠. 이제 이민영의 주민, 주민등록번호 씨 십칠 셀로부터 콤마 팔 하면 뭐가 되는 거죠? 주민등록번호로부터 팔 번째 문자를 추출할 것이다. 그리고 콤마 일 찍어주면은 뭐가 되는 거죠?
콤마를 찍어주시면은 이렇게 해서 어 뭐가 되는 거냐면 이제 한 글자를 추출할 것이다. 팔 번째 문자에서부터 한 글자를 추출한 결과를 갖다가 이제 choose 함수 index number로 하겠다. 즉 미드의 결과를 choose 함수 index number로 이제 해줄 것이다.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 숫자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값을 갖다가 골라올 수 있는 값을 어, 나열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뭘까요? value 일 번엔 남자가 들어가겠죠. value 이 번엔 여가 들어갈 거고요. value 삼 번 다시 남자, 남이 들어갈 거고 value 사엔 여가 들어갈 거고요. 그죠? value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해가지고 남녀 남녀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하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미드의 결과에 따라서 어, 성별을 이제 골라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미드의 결과에 따라서 일 번이 나오면 남자, 삼 번이 나와도 남자, 그리고 이 번과 사 번이 나오면 각각 여를 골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남녀 남녀 해서 나열해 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미드 함수를, 미드 함수를 먼저 찍은 다음에 하셔도 되겠죠. 미드 함수를 갖다가 선언해서 주민등록번호 도홍진 거 가지고 해본다 그러면은 씨 열여덟 셀이죠. 씨 열여덟 셀로부터 팔 번째 문자를 추출해서 몇 글자를, 한 글자를 추출해서 뭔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미드 함수의, 그러니까 그 미드 함수의 결과로서 삼이 나왔고 삼을 다시 더블 클릭하면 미드 함수식이 열리겠죠. 미드 함수의 왼쪽에다 choose 함수를 추가시켜 주는 거죠. choose 함수를 추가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남녀 남녀를 나열해 주면 되는데 그냥 쭉 찍어 주셔도 돼요. 그냥 할 수 있으면 쉼표 찍고 남 앞뒤로 큰 따옴표 찍어주고 쉼표 여 또 큰 따옴표로 묶어서 찍어주고 남, 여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남녀 남녀 해가지고 이렇게 어, 골라올 수 있는 값을 이렇게 어, 미드의 결과에 따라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골라올 수 있는 값을 나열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도홍진은 이제 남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마법사를 이용하셔도 좋고 이렇게 직접 쓰셔도 좋겠고요. 이제 그래서 요게 문제 이 번에 삼 번이었고요. 잠시 후에 문제 이 번에 사 번을 한번 볼게요.
자, 문제 일 번의 사 번을 보면은 표 사에서 총점이 첫 번째로 높은 사람은 최우수, 어, 두 번째로 높은 사람은 우수, 어, 그렇지 않은 사람은 공백을 순위에 표시해, 표시해 달라고 되어 있죠. 자, if하고 라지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해 달라는 건데, 자, 봅시다 한번. 여기다 이제 표 사 번에다 계산하시라는 얘기인데, 자, 일단은 뭐 총점이 첫 번째로 높은 사람이니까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라지 함수를 이용한다면 여기다 제이 십칠 셀에다 는 찍어주고 라지 함수를 일단 생각을 먼저 해볼게요. 라지 함수. 라지 함수를 이용해서 뭘 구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총점이다. 총점 전체를 잡았어요. 이렇게 하고 콤마 이를 찍어주면 뭐가 되는 거죠? 총점 중에서 첫 번째로 큰 값이 되는 거죠. 그죠? 백팔십팔 점이 첫 번째로 큰 값이다 이거죠. 그리고 또한 뭐 또 구할 수가 있냐면 라지, 라지를 이용해서 첫 번째로 큰 값뿐만이 아니고 콤마 이를 찍어놓으면 뭐가 되는 거죠? 이 중에서 이 번째로 큰 값, 두 번째로 큰 값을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백칠십육 점. 그죠? 이런 식으로 라지를 이용해서 첫 번째로 큰 값, 어, 두 번째로 큰 값 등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고요. 다시 이제 그러면 그런 라지를 이용해서 뭘 다시 이제 라지 함수 있는 것을 다시 이제 아이 십칠서부터 아이 이십사까지 잡고 콤마 이를 했어. 백팔십팔 점이 물론 나오겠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라지 함수의 왼쪽 또는 오른쪽에다가 어, 아이 십칠 셀과 비교하는 식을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아이 십칠 셀에 있는 내용이 라지의 결과랑 같다. 즉 가장 큰 총점이다. 맞으면 true가 될 거고 어, 그렇지 않으면 false가 되겠죠. 얘는 지금 어, false가 되겠죠. 아이 십칠 셀에 있는 내용이 어, 라지 함수의 결과, 즉 가장 일 번째로 높은 총점보다 어, 총점하고 같다. 총점보다가 아니고 총점하고 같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니까 맞으면 true가 나오는 거고 어, 그렇지 않으면 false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라지 함수라든가 스몰 함수라든가 average, 뭐 sum, max, min 이런 함수가 이런 식으로 논리식이죠. 결과가 이제 이렇게 논리식, 그러니까 true나 false로 나오는 식으로 해서 논리식, 어, 논리식이라고 하는 거죠. 논리식일 때 그리고 이제 논리식의 그 비교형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 또 지금처럼 수직으로 위아래 방향으로 참조하신 경우엔 뭐가 돼야 되죠? 자동 채우기 핸들을 이용하실 걸 감안해 가지고 라지 함수의 유, 어, 인수로 들어간 이 친구들은 뭘 해줘요? 에프 사 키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아이 십칠 셀에 있는 내용이 가장 큰 내용과 같다. 이렇게 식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왼쪽에다 if 함수 추가시켜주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는 거죠? 만약에 아이 십칠 셀에 있는 총점이 가장 큰 총점이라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게 맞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죠? 첫 번째로 높은 사람은 최우수, 그러니까 첫 번째로 높은 값이라면 최우수가 되는 거죠. 이건 최우수로 처리해요. 최우수로 처리하고, 최우수가 아닌 것 중에서 두 번째로 크다면 우수로, 그렇지 않다면 빈칸으로 처리해 주는 건데, 여기 이제 최우수 한 다음에 쉼표 찍고 뭐가 또 들어가는 거냐면 if하고 라지 함수 부분 다시 한번 들어가는 거죠. 그죠? 반복해서 다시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우-, 최우수가 아닌 것 중에서, 즉 첫 번째로 큰 값이 아닌 것 중에서, 어, 두 번, 만약에 두 번째로 큰 값이라면 그런 의미가 들어가 주는 거니까 if하고 라지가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제 if 함수서부터 끝까지 다 복사해서, 어, 붙여넣기 하셔도 되겠죠. 아니면 최우수 한 다음에 콤마 찍고, 어, 이렇게 큰 따옴표, 큰 따옴표 두 개 찍어서 이제 공백으로 처리해준 내용까지 해서 최우수가 아닌 경우는 빈칸으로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서 괄호까지 닫아준 다음에 요 if 함수식 한 세트가 이제 만들어졌고, 요걸 통째로 복사하시는 거죠. 는만 빼고 다 복사해가지고 얘를 갖다 어떻게 해줘요? 얘를 갖다가 큰 따옴표 두 개를 지워주시고 최우수하고 이제 쉼표 찍은 요 다음 부분부터 요 자리에다가 복사한 수식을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중첩 if 함수는 대부분 이렇게, 어, 같은 내용이 비-, 유사한 내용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 복사하기 붙여넣기를 활용하면 이제 좀 더 식을, 어, 수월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붙여넣은 수식은 이제 뭐가 되는 거죠? 이제 일 등이 아닌 거예요. 가장 높은 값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최우수가 아닌 거예요. 자, 최우수가 아니라면은 아닌 것 중에서 만약에 아이 십칠 셀에 있는 내용이 두 번째로 큰 값과 같다면 이렇게 이 되는 거죠. 여기 이로 바꿔주는 거죠. 그럴 때 뭐가 되는 거냐면 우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최자 지워주시고, 그죠? 최자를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뭐예요?
우수가 되는 거죠. 최자를 지워주면 우수, 아, 우수가 되는 거고, 우수도 아니다 그러면은 이제 빈칸으로 할 것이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정리해 보면은 만약에 아이 십칠 셀에 있는 내용이 가장 큰 총점이 맞다면 최우수로 하고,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은 것 중, 그렇지 않은 것 중에서 만약에, 어, 두 번째로 큰 총점이 맞다면 우수, 우수로 처리하고, 어, 그것도 아니라면 무엇으로? 빈칸으로 처리하라. 어, 그런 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우수한 다음에 큰 따옴표 두 개 찍히고 마지막에 또 괄호가, 어, 두 번 닫히는 거죠. 엔터 쳐주시면 얘는 우수가 나오겠죠. 두 번째로 높은 값이 맞다면 우수가 나오는 거고, 그죠? 그렇지 않다면 첫 번째로 큰 값이라면 최우수가 되는 거고, 그것도 아니, 둘 다 아니라면은 빈칸으로 나오는 거죠. 자, 요거 이제, 어, 하나 더 해보면은 이우정 가지고, 이우정 거 가지고 해봤고, 백창병이 거 가지고 하나 더 해본다면은 if서부터 출발해도 되겠죠. if서부터 바로 출발을 하셔도 되겠고, if 함수를 이용해서 만약에 이제 아이 십팔 셀에 있는 내용이 어떻다는 거죠? 가장 큰 총점과 같다면 이니까 라지 함수가 들어가요. 자기 라지 쓰라 했으니까 라지 함수의 인수로서 총점 전체를 잡아주시고 아이 칠서부터 아이 사까지 잡아주시고 여기를 잡고 에프 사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콤마 일 찍어주고 뭐가 되는 거냐면 만약에 아이 십팔 셀에 있는 내용이 이제 가장 큰 총점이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맞으면 최우수가 되는 거죠. 최우수로 처리하고, 그렇지 않다면 뭐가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복사하기 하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 어, if 이하 눈만 빼고 다 복사를 하고 최우수 다음에다 콤마 다음에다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붙여넣은 부분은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그러니까 최우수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로 큰 총점이 아닌 거예요. 아닌 것 중에서 만약에 두 번째로 큰 총점이라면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여기 라지 함수의 일을 이로 바꿔주면, 그죠? 만약에 두 번째로 높은 총점이라면 뭐가 되는 거예요? 우수가 되는 거죠. 우수로 처리하고 그 다음에 우수도 아니라면 뭐가 되는 거냐면 공백으로 처리할 것이다. 그래서 큰 따옴표 두 개를 찍어주시고 마지막에 괄호 두 번 닫아주시고 엔터 쳐주시면은 이제 얘는 이제 빈칸이 나오겠죠. 그래서 if하고 라지 함수를 이용해서 최우수냐 우수냐 아무것도 아니냐 이걸 구해주는 내용, 내용이었죠.